스나?
알았어.
그루트예요?
청년.
오케이, 버려야지.
참수! 오, 뭐야. 강타에 안 죽어?
Data shows that allowing groups quickens the elimination of inferior candidates.
재밌었다. 이번엔 죽지 말아야지.
주탄 발사기 필요하세요?
네, 필요해요. 아, 폭발물 먹었어요.
어, 제가 드릴게요.
아, 네. 그러면,
해병, 해병하고 유탄 발사기.
아, 그러면 제가 테슬라, 네.
여기 문 앞에 뒀어요.
아, 테슬라 드릴게요.
네,
일단 테슬라
감사합니다.
탄약도 떨궈 놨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아니, 똥개가 쫓아온다.
뭘 버려야 되지? 이것도 청년단이랑 물물 교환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아니다, 가까워서 한번 걸어갈 만할 것 같다. 일단 유탄 발사기 구했기 때문에 발사기 버리셔도 돼요. 그리고 전, 아, 걸어가는 운명이다.
아, 안녕하세요. 검열 나왔습니다.
<laughs>
<laughs>
방법은 이거 하나. 당당하게 걷고 빠르게 발사기를 버리는 방법밖에 없다. 근데 저 말고 멍멍이 퍼 낀 신분 없죠?
네.
멍멍.
어, 한 명 또 왔네. 두 명이구나. 제자리 두 명.
바로 있어요.
어, 더 있을 것 같은데? 아까 그 바로 전판 살아남은 팀이네요.
<laughs>
복수하셨네.
이런 애들한테 줬다고?
네.
거아이네.
방스.
어, 저 그 뭐야. 뭐 필요한 거 있어요?
휘조시의 에너지 bobblehead.
네.
아, 저 폭발 먹었어요.
총 주세요.
네?
총 주세요.
<laughs>
제가, 제가 특별히 이거 드릴게요.
여, 여기 에너지 bobblehead 있긴 하거든요.
아, 에너지로 바꿀까?
뭘 준다고요? 아, 양심.
<laughs>
아, 그 뭐야. 레이저 줘요, 레이저 아저씨. 아니면 기관단총 있어요?
아니요. 특별히 레이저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Nice.
레이저로 바꾸자.
뭐 완전히 거의 일 대일 교환인데?
<laughs> 수제 백이십 발.
아, 이거 하나 줄게요.
저 때려잡아야겠다.
이거.
가만. 가만.
You are outside of the safe area, candidate.
이.
아, 뭐 하는 거요?
You should consider relocating.
저희 공항인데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댐 중간에 베스트 상자 있는데 베스트 상자 아무도 안 먹었었거든요.
제가 내려갔다 와볼게요. 혹시 필요하신 무기 있으신가요?
와,
아니요, 뭐 딱히 필요한 건 없는데.
다들 해병은 입으셨고. 교전세, 아이고, 나 어떡해. 아, 다행이다. 저 의도된 연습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지금 <coughs> 안진뱅이라서 빨리 걸어가야 돼요.
아저씨, 약, 약 좀 드세요, 약.
아, 저요?
네.
아, 원래 약 생각하고 있었던 게 있었는데.
현실 도핑.
그쵸. 현실도 핑해야 되는데.
그 감기 길어지면 그 뭐야, 폐 안 좋아가지고.
이게 감기가 아니라 제가 목이, 목에 염증이 있는 거라서 감기 기운은 있진 않아요. 그냥 계속 가래가 생기는 거라서.
목에 염증이 있다고요? 아,
네. 근데 이거 약 받아서 먹으면은 그냥 한 번에 낫긴 한데 병원 가기 귀찮아서. <laughs>
<laughs>
병원 가기 귀찮아.
병을 키우시네.
아, 이게 사실 집에 그 민간 요법 쓰면은 낫긴 한데 그것도 지금 귀찮아서. 사실 물도 많이 먹어야 되는데 물도 많이 안 먹어서.
아,
어? 전갈 조심. 전갈한테 전갈 올라, 더 올라. 너 떨어져야지. 어, 전갈 와요. 나 죽어요.
제가 싸줄까요?
어.
맞고, 맞고라. 오케이.
공항에 없습니다. 공항 자체가 아예 안 털렸네요. 클린.
음. 주차장. 자동유탄.
네.
자동 유탄이라고요?
네. 코러스.
저 위에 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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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다? 저 모건타운 도로 위에, 도로 위에 있어요. 도, 좀 있냐? 뭐라, 뭐라 해야 되지? 저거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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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고가위. 아, 개딸피. 아, 나이스. 뭐, 뭐야?
미사일. 어?
이백십 건너편에 있어요.
An expected outcome.
문을 열어라.
새끼가 어디?
몹이에요, 몹. 나이스. 네 명 남았.
앙, 김모띠.
어우, 스텔스 끼고 씨, 뒤로 와.
아, 이렇게 된 이상 유탄 발사기를 포기한다.
목총. 목총.
이런 것도 되고.
아, 거기 해킹해서 누구 있나요? 아니죠? 제가 올라가서 해킹해야겠다. 아, 누가 해킹했네.
그 중계탑 옥상에 되지 않을까요? 해킹?
어, 되죠. 아, 중계탑을 안 했구나.
없죠.
공항 글자 공자 거기에 다 몰려 있어요. 어딘지 알 것 같다. 저기 무슨 구조물 같은데 뒤에 다 숨어 있어요.
스텔스 보이 갑니다.
어?
아, 보인다.
아, 아깝다.
어? 아, 뭐야, 수류탄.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스포츠드다.
어, 뭐야, 뭐야. 어, 이거 뭐야.
<laughs>
아, 미치겠다.
왜요?
아, 여기 빨리 와주세요, 빨리. 빨리 와주세요, 빨리.
도끼.
A disappointing candidate.
원신이다, 원신.
아니, 빨리, 빨리, 빨리 잡으셔야 돼, 저거.
No great loss.
아, 다 했다.
야, 얘 뭐야?
어, 끝났네?
Your alliance has proven useful.
일 등 보상 못 받으신
아, 저,
But how will you each use it to your advantage?
분?
저, 어.
아니, 누가 죽었어요.
안 돼.
<laughs>